자, 이 차 방정식 이것의 두 실근 알파 베타. 자, 알파 베타, 두 실근 알파 베타가 적혀 있습니다. 자, 이쯤 됐으면 거의 뭐 자동으로 예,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쓰고 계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거죠. 자, 합과 곱을 썼습니다. 자, 이것에 대하여 알파 플러스 베타랑 절대값 알파 플러스 베타랑 같다랍니다. 그러니까 절대값을 씌운 거랑 안 씌운 거랑 같답니다. 그럼 그 안에 도대체 뭐가 있다는 거야? 그 안에 플러스가 있다는 얘기죠. 따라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영보다 크다 이면서 어, 물론 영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영이라도 절대값 씌우면 같아지지요. 그래서 마이너스 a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근데 그냥 더한 거보다 절대값을 씌워서 더한 거에 더 크다 이렇게 돼 있어요. 각각의 절대값을 씌워서 더한 게 그냥 더한 거보다 더 크다라고 돼 있습니다. 자, 알파 플러스 베타가 절대값 알파 플러스 절대값 베타보다 더 크다라고 돼 있습니다. 자, 근데 만약에 알파랑 베타가 둘 다 플러스 플러스야. 얘도 플러스고 얘도 플러스야. 그러면 어떻게 될까? 같겠죠. 왜? 알파 플러스, 알파가 플러스면 절대값 알파나 뭐 그냥 알파나 같겠죠. 알파가 플러스면. 만약에 베타가 플러스면 절대값 베타나 그냥 베타나 같겠죠. 베타가 플러스면. 그럼 둘 다 플러스면 그냥 더하는 거나 절대값 씌워놓고 더하는 거나 같을 거다라는 거예요. 근데 얘가 더 크다잖아. 얘가 더 크다잖아. 그 말은 알파랑 베타가 둘 중에 하나는 플러스고 둘 중에 하나는 마이너스일 거다라는 거죠. 어, 물론 둘 다 마마일 수도 있긴 하지만 둘 다 마마라면 이거, 이게 안 되잖아. 마이너스랑 마이너스랑 더해서 영보다 클 수가 없지. 그러니까 둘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일 수는 없고요. 이것에 의해서 둘 중에 하나는 플러스고 둘 중에 하나는 마이너스다라는 사실을 알아내셔야 되겠다는 거죠. 즉 알파 플러스 베타 곱이 영보다 작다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넘겨주시면 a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가 되겠죠. 자, 여기서는 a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나왔고요. 여기서는 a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라고 나왔습니다. 자, 둘 다 만족시켜야 되죠. 그런 범위를 구해주시면은 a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